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바울은 남편 있는 여인은 남편이 살아생전에 남편에게 매여 있겠지만 남편이 죽은 이후에는 남편에게 매인 법에서 자유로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에 다른 남자에게 가는 것은 음행의 죄를 짓는 것이지만 남편이 죽은 이후에, 사별한 이후에 다른 남자에게 가는 것은 문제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남편이 살아있을 때에만 남편에게 매여 있는 것과 같이 똑같이 많은 이들이 율법에 매여 살아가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될 때 이 율법에서 해방되어지고 율법 가운데서도 죽은 자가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자는 율법에서 해방된 자들이고 벗어난 자들이고 그러하기에 율법보다 더 높은 자유인 복음으로 향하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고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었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본문 오 절에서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육신의 죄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영의 새로운 것을 따라 살아가게 되고 그러므로 율법 조문에 묵은 것에 더 이상 얽매여 살아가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믿는 자들이 나아갈 때 큰 역사가 일어나는 영의 새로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주어진 성령의 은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따르지 않는, 이제는 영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이제 복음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에 대해서는 죽은 자고 복음과 성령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들이 믿는 자들입니다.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율법 조문 그것 하나하나 붙들면서 그곳에서 영생이 이루어지리라 생각하지 않고 율법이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한 구원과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은 이제 새 언약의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언약의 시대에 새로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길로 가야 합니다. 이전 것에 얽매여 있으면 새 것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새 것이 왔으면 새 것에 맞춰 살아가야 합니다. 율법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과정 중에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거쳐 복음을 통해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되고, 그러므로 낡은 율법에 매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께 매어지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새 언약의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붙든다고 하면서 정작 율법이 이끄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기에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로서 율법에 벗어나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놓지 못하고 이 율법으로 의로워질 것처럼 생각하는 그 모든 관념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도 율법을 주셨지만 결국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굳게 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본체가 되는 그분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하는데, 이 율법의 어두운 면에 붙들려서 나의 행위로 나의 의로움으로 마치 구원받을 수 있을 것처럼, 또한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이 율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 옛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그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타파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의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지 사람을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부분이 분명히 로마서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살아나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믿고 그분을 통한 이 믿음을 통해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율법 생활에 젖어 자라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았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는 것은 복음의 기반 위에 살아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율법에 대한 이해보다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것이 더 깊습니다. 더 율법에 매여 있다는 것이죠. 오직 율법, 오직 율법, 오직 전통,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을 통한 믿음, 의롭다 하심을 이야기하니 이것은 자신들의 세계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새 질서를 이루는 것이므로 복음을 통한 새 질서는 아주 단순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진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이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 이 예수 따라가며 이 찬송가의 가사가 이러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 믿고 따라가면 영생에 이른다는 것이 복음의 가르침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단 사이비들은 예수님의 자리에 자신이 앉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또한 많은 종교들, 그 종교들은 그들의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말을 하지만 그 누구도, 그 어떤 종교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 죽는 것이고 멸망하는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나름 노력을 하죠. 착한 행실을 통해서, 그리고 그들이 행하는 자비의 실천을 통해서, 선한 구도자적 삶을 통해서 그들은 생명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에 의한 그런 구도와 그런 노력으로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의 은혜가 아니라면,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지 못한다면 역시 죄 아래서 죄악에 팔린 자로서 멸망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도 율법도 똑같은 것이죠. 예수님을 부정하는 율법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나게 할 뿐이지 사람을 의롭게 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복음 앞에 서야 하고 영의 새로운 영적 차원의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성령 안에서 이루는 이 놀라운 새 언약 가운데 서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따르면 우리가 마침내 도달하는 곳은 예수님께서 계신 하나님 나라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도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고 따르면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갈 수 있고, 예수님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탈탈탈 털어서 한 가지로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고 따르라. 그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그분만을 믿고 따를 때 그분이 계신 영생에 이르게 되리라. 그러면 오늘 우리의 신앙은 단순해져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바라보아야 할 대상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의 수많은 가르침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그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믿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길로 가는 것이죠. 믿음도 없으면서 맹목적으로 성경 말씀 그 조문에 얽매여서 아, 이거 해야 천국 가는데, 그렇게 하고 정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고 또 다른 율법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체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믿음의 순종의 일들을 주님이 이루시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거기에 중심을 두지 않고 우리의 행위에만 목적을 둔다면 또 다른 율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지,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만을 정확하게 알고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의롭다 하신 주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순종의 열매를 보시고 기뻐하시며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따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